삼성 선명한 화면과 색상의 디테일 크리스털 4K UHD. 실제와 같은 선명한 색상, 손쉬운 연결, 눈부신 4K의 가치. 삼성 크리스털 UHD에서 느껴보세요. 선명하고 생생한 컬러 표현. 크리스탈 디스플레이. 더 넓은 스펙트럼의 색상으로 영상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크리스털 DIPLAY는 최적화된 색상 표현을 보장합니다. 즐겨보는 컨텐츠를 4K 화질로 시청. 4K upscaling으로 완성한 최적의 컬러와 명암, 디테일까지 만나보세요. 강력한 프로세서가 저해상도 원본 영상을 분석하여 4K급 화질로 변환해줍니다. 눈앞에 있는 듯한 생생한 4K 경험. 강력한 크리스탈 4K의 upscaling 기술이 콘텐츠의 색상을 실제와 같이 더욱 선명하게 표현합니다. 더 선명하고 디테일한 4K UHD. 4K UHD TV는 일반 FHD를 넘어 4배 더 많은 픽셀로 눈에 선명하고 또렷하며 섬세한 화질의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움직임을 따라가는 moving sound. OTS Lite. 가상의 상향 채널 오디오가 제공하는 3D 서라운드 사운드로 입체적으로 역동적인 생동감을 느껴보세요. 몰입감을 위한 얇은 베젤 디자인. 더 넓어진 화면, 더 적어진 베젤. 슬림한 디자인의 베젤로 화면이 더 넓어 보이며 뛰어난 몰입감으로 오직 화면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인식, 게임 모드 ALLM. 게임 응답 속도를 빠르게. 게임을 실행 시 빠르게 인식하며 게임 모드로 자동 전환됩니다. 응답 속도가 빨라지고 입력 반응 시간이 짧아져 게임 플레이를 원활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